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많냐.
이현욱님을
공동 톱하면 안 되는 게 이 집은 좋네요.
그래서 저희가 일지 일지 튼튼하게.
떼선자가 있어요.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벨기에 갈게요. 벨기에 갈게요. 뭐 심플합니다. 심플하죠. 아주 그냥 박스, 그냥 전형적인 심플한 건데, 이거 재밌는 게 이게 대문이 열리면 유리가 닫혀요. 아, 이해하세요? 이거 달라진 거 보이세요? 달라진 거? 달라진 거? 보면 이게 덧문이잖아요. 대문이죠. 이 대문이 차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기 차가 들어가면 차가 들어가든지 사람이 들어가든지 대문을 열어놓잖아요. 열어놓으면 1층은 유리박스예요. 집이. 2층은 아예 그냥 창이 없습니다. 그냥 그 이쪽 편에 있는데 위에 이제 뭐 천창이 있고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coughs> 이쪽에 창이 있고, 그러니까 심플한 박스로 이제 아주 그냥 매스처럼 이제 디자인을 한 거고, 1층은 이제 사방이 커튼 월입니다. 유리죠. 유리 박스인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렇게 디자인이 1층 이렇고 2층은 여기 공간이 있는 거죠. 공간이 있는데 창이 저쪽에 반대편에 있습니다. 반대편에 있는데 그러니까 재밌죠? 닫아 놓으면 이게 거실, 여기 요 주방 부분이거든요. 주방과 여기 이제 현관 부분이잖아요. 현관문에 유리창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밤에는 닫으면 이제 길에서는 이 유리창이 보이는 거죠. 그리고 낮에 열어놓으면 유리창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약간 막힌 건 아니거든요. 이제 철망처럼 이렇게 대문살이 있는 거잖아요. 그 대문 사이로 바깥이 보이겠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도로에다가 오징어가 이상 이런 거 그리나 봐요. 위험하지 않나 도로에. 여기 차를 여기다 마당에 하면 모를까? 어쨌든 그 재미있는 이제 현관 대문인 거죠. 대문이 있는 그런 심플한 이제 주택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간단해요. 1층은 올 유리, 2층은 이제 나무 박스입니다. 나무 박스. 지금 여기 사실은 나무 박스가 안 보이는데 여기 이제 철 스틸로 기둥을 박은 다음에 여기다 이제 나무 박스를 한 겁니다. CLT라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CLT 한번 날 잡아서 CLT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신소재죠. CLT 가지고 뭐 고층 아파트 짓는 게 지금 일본이나 유럽이나 지금 캐나다나 미국이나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CLT 한번 다룰게요. CLT입니다. 이게 간단한 CLT인 거죠. CLT. 사실은 여러분도 CLT 판이 있어요. CLT 판이 뭐냐면 그냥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1x 4, 1x4가 뭐가 됐던 요런 것들을 엇갈리게 붙이는 거예요.
땅, 땅, 땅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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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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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붙이고 다음에는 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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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엇갈리게 붙여버리는 거죠. 다음에 또 합판을 땅, 땅. 합판은 아니고 구조재 판을 갖다가 여기 보시면 그래서 가운데는 이렇게 끊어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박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엇갈리게 한 번은 이렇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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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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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래서 붙이는 그 힘이 있는 거예요. 힘. 그걸로 판때기를 만드는 겁니다. 판때기를 만드는 구조가 CLT예요. CLT. 어떻게 보면 여기에 이제 마당이 있잖아요. 마당에 이제 반대편에 보이시는 거 있죠. 반대편에 보이시는 게 이게 어떻게 거대한 담이에요. 담인데 창고담인 거예요. 이게 다 열려. 이렇게 다 열려. 열리면 여기 아이가 막 들어가 숨기도 하고 여기 무슨 자전거도 있고 여기 공도 있고 뭐 마당에 뭐 할 것들이 많잖아요. 땅이 이렇게 있으면 이 집의 구조가 간단합니다. 집은 여기다 이렇게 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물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당이 있고 여기 담인데 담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창고를 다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열리게, 이렇게 이렇게 열리게 그 부분인 거예요. 근데 그 판을 CLT, 이 집의 이제 구조를 보이는 거죠. 바깥에 이제 마당에다 설치를 한 겁니다. 이것도 CLT예요. 이것도 CLT. CLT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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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평면도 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현관입니다. 현관. 현관을 들어오면 요건 물이에요. 물. 물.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게 물이 좋긴, 여기 사진도 있어요. 사진도 있는데 좋긴 한데 이 물을 갈아줘야 됩니다. 이걸 순환을 시켜줘야지. 안 그러면 썩습니다. 어쨌든 3. 어쨌든 요 공간이 이제 6m에 7m 정도의 이제 거실 주방인 거죠. 그래서 여긴 TV, 뭐 벽난로 뭐 이런 거죠. 여기 이제 거실이고 여기는 식탁. 식탁이 4m에 7m 또 이렇게 식탁이 있고, 근데 여기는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주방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싱크볼, 후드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냉장고, 유틸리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간단하게 뭐 화장실이, 손님이 화장실이 있고, 여기로 해서 문 열고 들어가면 올라가는 이제 계단이 있는 거죠. 계단이 이제 있는 겁니다. 그래서 38평 정도 되는 거죠. 2층은 이제 올라오면, 이제 올라오죠. 올라오면 방이 하나, 둘, 셋. 그래서 4.7m, 4.5m짜리 방이. 여기는 3면이 벽이에요. 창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 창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 벽이 이제, 그래서 지금 사진은 안 보이는데 올라오면 여기 이제 5m, 5.2m 여기 이제 방이 있는 거죠. 그래서 붙박이장이 있고 협탁이 있고 붙박이장 있고 침대가 있고, 여기는 통으로 이제 화장실이 거대한 럭셔리 화장실이 있는 거죠. 세면대, 그 욕조, 샤워부스, 변기 뭐 이런 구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부 볼까요? 보시면 이 부분이죠. 1층 평면도입니다. 사진에서 자꾸 사진에서 평면도 왔다 갔다 하는 게 여러분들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키 플랜을 넣었어요. 제가 키 플랜 넣었어요. 여기죠. 여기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물이고 여기입니다. 주방. 그래서 여기 이렇게 후드가 있고 이제 싱크볼 뭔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뭐 내려야 되는데 없네요. 국을 끓이진 않나 봅니다. 이제 여기 장이 이제 꽉 차 있는 거죠. 아일랜드 앉아서 뭐 간단히 밥 먹고 이렇게 일자 주방이 있어서 삼면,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로도 들어가고 여기로도 들어가고 빙글빙글 돌 수 있는 거죠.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닫고 여기를 닫는 거죠. 그러면 1층과 2층이 이제 막히는 거죠. 막히는 겁니다. 그래서 복도, 이 부분이 복도예요. 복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들어오면 현관 부분이죠. 요 문을 열면 이제 계단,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 거죠. 아니죠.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어요. 계단이 일로 들어갑니다. 일로 들어갑니다. 일로 들어가서 여기는 계단 밑에 창고를 하겠습니다. 일로 들어가는 거죠. 복도고 여기 아까 그 설명했던 제가 이제 여기 보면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1층은 스틸 파이프, 이렇게 스틸 파이프를 박았어요. 여기 기둥이 있는 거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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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8개의 기둥을 박고 바깥으로 커튼월을 돌린 거예요. 커튼월은 이제 주택에는 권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권하지 않습니다. 춥고 덥기 때문에 제주도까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제주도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저희는 이제 평면도만 참고할게요. 여기 거실, 식탁, 이런 공간, 계단, 방향 뭐 이런 것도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물이 있는 거죠. 물을 이렇게 보는 거죠. 수영하는 물은 아닙니다. 여기 자갈을 넣은 거 보니까 아이들하고 이제 물장구 치고 뭐 그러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여기 검은 게 뭘까요? 검은 게 뭘까요? TV입니다. TV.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이제 가운데 TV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TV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TV가 네, TV 맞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벽난로인 줄 알았는데 TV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TV를 매달아 놓고 여기다는 이제 돌로 딱 해가지고 불이 나오나? <laughs> 어찌됐든 화살표 방향은 이제 이쪽을 보는 거죠. 그래서 식탁 간단. 식탁 이쁘네. 식탁 이쁘네요. 이쁩니다. 디자인에 이제 목숨 건 집입니다. 모던 심플. 뭐 그래서 여기 문 있잖아요. 여기 문 있죠. 그 문을 열면 계단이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고 아까 주방 보이고 이쪽에 이제 물이 있겠죠? 여기로 가면 현관, 여기로 가도 현관. 섬처럼 빙글빙글 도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빌트인 가구가 깨끗하게, 요즘은 숨기는 거 많이 합니다. 그 문장구 거기도 이제 이 판을 붙이는 겁니다. 가구판을 붙이면 이 안에 냉장고를 숨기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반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이런 거죠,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TV가 생각보다 작아요. TV가 안에서 이렇게 돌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이 이제 있는 겁니다. 그래서 2층 올라갈게요. 2층 올라가면 여기 복도인 거죠. 여기서 이제 CLT가 나옵니다. 이게 다 CLT입니다. CLT, 바닥도 CLT. 요 계단에서 올라오면 요 계단에 여기가 어두우니까 여기 위에서 빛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유리판으로 이제 한 겁니다. 그래서 천장도 CLT예요. CLT, 벽도 CLT, 바닥도 CLT. 그러니까 요 박스는 다 CLT입니다. CLT 나무 패널이에요. 나무 패널. 그 이제 이미지 사진 제가 보여드릴게요. 따로. 그래서 방도 이게 다 CLT입니다. CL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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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도 CLT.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죠. 이제 협탁. 그래서 이제 드레스룸, 여기 이제 화장대, 여기 이제 침대 머리인 거죠. 그래서 그냥 나무 박스 안에 있는 겁니다. 나무 박스 안에 있습니다. 화장실 갈게요. 화장실 CLT입니다. CLT죠. 그 세면대가 이제 두 개가 있고 욕조가 있는. 얘네는 화장실이 건식이니까, 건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제 커튼 있고, 아니죠, 긴 창이 있는데 커튼으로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인 거죠. 건식입니다. 그래서 다 나무입니다. 다 나무. 2층은 다 나무예요. 마감이 다 나무입니다. 화장실 이쪽으로 보시면 똑같아요. 여기도 다 나무고, 요게 라제타입니다. 라제타. 이쁘죠? 예술이에요, 예술. 라제타. 라제타 관이 이렇게 해서 뜨거운 물이 여기 흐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열이 나는 거죠, 열은. 바닥 난방이 아니고 얘는 라제타. 어떻게 보면 라제타가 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바닥 난방이라는 게 어쨌든 교체가 불가합니다. 왜? 바닥에 고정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어쨌든 나중에 교체할 때는 돈이 많이 듭니다. 사실은. 그래서 라제타 화장실은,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에너지 효율은 바닥 난방이 좋아요. 효율이 좋습니다. 효율이 좋습니다. 라제타는 해봤자 여기만 하는 거죠. 여기 반대편 어떻게 할 거예요?
한계가 있죠. 그래서 안 좋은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2층 평면도 보시면 이렇게 해서 화장실 3200에 거의 7m 거대 화장실이 차라리 문을 여기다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이렇게 따로. 그러면 변기와 세면대는 따로 쓸 수 있는, 분리할 수 있는 화장실을 되겠죠. 근데 뭐 1층 화장실이 있으니까 여기 CLT입니다. 여기 CLT. 제가 얘기했죠? 나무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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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색깔이 이런 겁니다. 얘는 이 방향으로 있는 거예요. 이 색깔이고 단일 색깔이 여기는 끊어지는 거죠. 끊어지고 그래서 엇갈려서 있는 이 CLT라는 판이 사람은 못 들여요. 기중기를 이렇게 걸어서 드는 거죠. 그래서 툭툭툭 그냥 툭툭툭 놓는 겁니다. 그럼 공사가 끝나요. 바닥도. 그러니까 되게 공장에서 찍어내는 겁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아까 그 복도 아니에요? 그 복도에 그 CLT 마감을 안에 그냥 어떻게 보면 골조가 노출 콘크리트 같은 거예요. 노출 그 콘크리트죠. 노출 CLT인 거예요. 노출 나무 벽인 거죠. 그러면 이 자체가 마감인 겁니다. 우리가 노출 콘크리트 치잖아요. 노출 콘크리트 치는 게 노출 콘크리트 딱 뜯으면 그 마감이 마감이잖아요. 콘크리트 자체가 마감인 것처럼 이것도 하나의 마감입니다. 이건 CLT는 자체가 마감이에요. 그래서 내부에 무슨 뭐 도배를 하냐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체가 끝난 겁니다. 끝, 끝, 끝난 겁니다. 그래서 전기 배관하고 이런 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CLT 한번 따로 제가 따로 이제 방송을 한번 할게요. 그래서 이게 이제 CLT입니다. 그래서 CLT로 지은 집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냥 1층은 철골, 2층은 CLT라는 그 나무 벽체 월입니다. 월로. 이 CLT 가지고 지금 30층, 50층 짓겠다고 좀 난리입니다. 난리. 대단한 발명품이에요. 대단한 발명품입니다. 오늘의 평점! 디자인 1.5 훌륭합니다. 좀 훌륭합니다. 훌륭. 어우. 1층은 유리. 근데 편리성은 모르겠어요. 편리성은 너무 디자인이 편중이 되면 편리성과 가성비와 이런 것들이 저는 당연히 <laughs> 떨어집니다. 뭐 무난해요. 근데 에너지 효율도 가성비 모르겠어요. 아이디어 그냥 1.0이었어요. 제가 이제 여기서 오늘의 배울 거는 이제 CLT랑 어쨌든 1층은 요 대문, 아우 대문 재밌네요. 대문이 열리면 이제 유리가 나타나는, 우리는 따라쟁이니까 요런 거 한번 따라 좀 재밌을 것 같다. 건물과 붙어서 담을 치는데 여기 바깥에 차를 세워도 되잖아요. 그래서 평점 5.7. 좀 낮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설계사무소 나쁜 설계사무소 아닙니다. 아주, 아주 능력 있는 설계사무소예요. 작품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 어찌됐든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대문 재밌었네요. 대문 유리가 딱 나오고 CLT가 뭔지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나중에 한번 CLT 다뤄볼게요. 감사합니다.